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십육일 아주 상큼한 아침이 되겠습니다. 용인시가 인구가 백십만 명이 되면서 용인 특례시로 바뀐 데다가 최근에 용인의 삼성 반도체가 들어온다고 해서 바로 지도에서 보시는 바로 여기입니다. 남사읍의 삼성 반도체가 이백십오만 평에 삼성이 무려 삼백조를 투자한다는 게 바로 사십오 번 국도를 중심으로서 좌우로 되어 있는 남사읍과 이동읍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남사읍과 이동읍 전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여져 있는 반면에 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면 전 지역은 사 년 동안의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여 있다가 최근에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풀렸습니다. 그래서 용인시와 그리고 용인시 중에서 남사읍, 이동읍은 토지거래 허가지역이지만 원삼면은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풀렸고, 그래서 남사와 여기 나와 있는 원삼의 반도체가 들어서는 내용을 집중적으로 분석하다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제이 경부 고속도로라고 불리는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와 그리고 용인시가 야심차게 반도체 고속도로를 만들고 있고, 그리고 평택 부발선 철도라든지 또는 경강선 철도라든지 이런 내용들, 또 나와 있는 삼백십팔 번 도로의 그 어느 지역으로 확장이 되면서 나가야 될 것이냐, 이런 여러 가지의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그래서 어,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토지투자 특강을 마련하였습니다. 용인 남사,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주변 토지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 꼭 들어야 될 특강이 되겠습니다. 이 특강에서는 용인시 남사읍 이동읍과 원삼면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어느 지역에다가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될 것이냐, 그 내용을 핵심적으로 콕콕 집어서 할 수 있는 강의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여러분들께서 이동읍과 남사읍, 원삼면, 쉽게 말해서 용인시 처인구에 대해서 부동산 투자를 하고 싶다고 했는데 어디다가 어떻게 막상 투자하려고 한다면 막, 그, 막막하기만 한 그런 그 여러분들의 고충을 해결하고 그리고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 투자 비법에 대해서 만드, 그, 이해시켜주는 바로 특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인 남사읍이 반도체 국가산단이 선정이 되고 세계 최대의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기대에 들썩이는 용인시 부, 그 부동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하는 특강이 되겠습니다. 장소 일시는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십팔일 날 매주 목요일에 하고 있는데 이번 주는 오월 십팔일 날 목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시작합니다. 장소는 처인구 양지면인데 아주 간단하게 영동고속도로 양지아이씨 사거리 코너에 있고 수강료는 칠만 원이면서 소수정예로 열 명 내외분만 모시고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성심껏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뭔 내용을 강의하는지 강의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용인시 부동산 시장 동향 및 전망이라든지 용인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진행 상황, 그리고 원삼 백암, 그리고 이동읍과 남사읍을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원삼면에 또는 처인구에 돈 되는 땅을 실전적으로 분석하면서 돈 되는 땅에 투자 전략을 세우는 그러한 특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강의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분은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용인 남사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주변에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어떤 땅에 투자를 해야 할 것인데 망설이시는 분, 용인시 땅 투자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 용인시 남사 원삼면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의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아까 말씀드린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김형선 박사와 함께하는 용인 내 토지 특강 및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용인시에 여러분들이 땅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다고 한다면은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특강에 여러분들이 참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용인시 특강은 매주 목요일 날, 어, 이번 주는 오월 십팔일 날 소수정에 열 명만 모시고 선착순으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 아까 강의 들으셔야 한다고 그랬죠? 땅 투자를 하고 싶으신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용인시 땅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 그래서 용인시 전체적인 토지 현황과 그리고 용인이 반도체 특별시로 앞으로 부각이 되는데 반도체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사전 예약은 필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성심껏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특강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